뭐야 유키. 아침 먹으러 갑시다. 와. 엄마 너무 조금 드시는 거 아니야?
또 갔다 올 거야.
역시 우리 엄마. 어. 아까 내가 쌀국수 면이라 했더니 아빠가 아니라고 아니라고 야채라고 쌀국수 면 보고.
그리 얇게 쓸 수가 없.
저쪽도? 가봅시다. 어디로 갈까요?
아, 찍어, 엄마.
슈린으로.
동영상이야?
당연하죠.
그렇지.
아니, 아니, 지금 찍어줘.
<laughs>
여러분 3년 만에 다시 스린에 왔습니다. 없던 가게도 보이는 것 같고 있던 가게들도 다시 그대로 있고. <laughs> 신기하네, 오랜만에 오니까. 저쪽이 제가 살던 집인데 저것도 이게 높아졌네. 이거 뭐가? 원래 이런 거 안 찍고 있었는데 3년 만에 오니까 모든 게 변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제가 살던 집입니다. 딱 이 문 열고 들어가면 바로 옆쪽에 또 문 열 수 있어. 1층이 내가 살.
집이 완전
그러니까 여기 엄청 월세도 싸고 좋았는데.
이거 들어.
여기는 아침 먹을 때 이런 거 먹어.
이거 봐. 우리나라 원래 만두가 이거 비슷해. 근데 당면이 들어가지. 이건 딱 맞네, 오늘.
<laughs> 아빠 스타일이야?
감자고 딱 맞아.
엄마 아빠 이런 스타일이야. <laughs> 시골 스타일. <laughs>
진짜 맛있네.
너무 작아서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성수랑 이렇게 하면 비싼데.
마케팅 잘했나 보네.
덜 뜨거워.
Tell me you love me again, just for a second, just till the end. I need to get this inside my head.
이제 너무 시간 없어서 일단 이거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따 풍선같이 해야 합니다. 꽃이 괜찮죠? 오, 예쁜 것 같은데? 여기 방 그 호텔 업그레이드 해줘서 진짜 엄청 커요. 너무 좋아요. 찡찡. 그리고 이따 이렇게 들어가면 바로 이거 볼 수 있죠? <laughs> 갑자기 너무 긴장된다.
아, 너무 못해가지고 이제 너무 필요합니다, 지금.
Tryna wake up, got me cloud nine floating off of makeup.
저희는 지금 우버를 타고 고궁박물관 가고 있습니다. 너무 신나요. 아버지가 엄청 좋아하시는군요.
我不知道，第一次用。
<laughs> 怕怕怕，那我就跟你讲，你就不要打太大，你就是这样，像这样刚好就好了，
哦，我刚刚打超大，然后直接爆啦。
这样就好了。啊，这种气球，
不是最赚。
哪有？我这种都叫人家去用，我很少自己去用的。你是第一个敢叫我去用的。跟你讲，你是不是想不想让他进来的时候看到床上这样？那我跟你说，来，就是那种你想要一进来先看到这个嘛？
看到床上怎样？对啊，对啊。
那我们就是把这个。
但是其实有这个没有气球也还好，或者是气球直接这样子放在地上，我觉得也没有没有没有，气球一定要，气球一定要。
啊！你不要我气球灌这么多，然后你跟我说啊没气球没关系。<laughs> 哦，那不要跟我开玩笑嘞。
只是可能这个杆子就不要。
那杆子一定是不要的啊，那杆子就现在是没啥用了。
这杆子就送你吧。
嗯，回去打我弟啊！对啊。
<laughs> 没有，你之后如果也要用可以用啊。
<laughs> 然后我就跟人家想说，哎，当初我姐用这个不知道怎么用， <laughs> 我也是没想法。
哎，你不要先不要 po 哎。
对啊，我好像，我想想，他好像有 IG 哦，还是我先封锁他。
你不要 po 啦，等下被发现，因为他是绝对不会知道。
好啦。
평화로운 고궁박물관 2층. 한국 사람이 반 이상입니다. 해 지니까 너무 시원하고 좋네요. 이따 또 유키랑 만나서 가족들이랑 다 같이 저녁 먹기로 했어요.
我拿管。
I need to get this inside my head, just so I know that it's not pretend.
두 번째로 같이 모여서 식사합니다. 이번엔 사촌 동생도 같이 왔어요.
이렇게 더 시원해.
어차피 우리 집에 오래 있을 것도 아니잖아.
어? 엄마도 더워 죽겠어.
<laughs> 그래요. 여기 진짜 오랜만이다, 그쵸?
맞아, 너무 더워가지고 앞머리는.
맞아. 제가 그 대만 깜빡하고 있었어요. 이 날씨를.
<laughs> 날씨?
제가 대만 너무 간과하고 있었어요.
나 그래서 시집했잖아.
맞아요. 그 유키 저한테 시집 온 이후 진짜 날씨 때문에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전에 장난이라 생각했는데 최근에
진심이었는데?
진심인 거 알았어요. <laughs> 낮에 진짜 나가면 죽고 오후 8시도 죽겠어요. 새벽만 괜찮습니다.
그래도 잘 먹었어요.
맞아, 밥 잘 먹었어요. 아, 근데 여기 진짜 오랜만에 가니까 너무 신기해.
진짜 너무 좋다.
추억의 거리다. 유키가 그 지인한테 받은 호텔 쿠폰으로 여기서 저희 2000일을 보내러 왔습니다. 호캉스 하루 해야죠. 저희 1000이랑 2000일 둘 다 대만에서 보내네요. 너무 예쁘죠?
응, 시원해서 다 예뻐.
<laughs> 일단 시원해서 좋아요. 여기도 찍어줄게. 여기 조명 대박이다. 우리 안 누르고 있었어? 봅시다.
이제 너무 더워서 머리로 캐는데.
들어가 봅시다. 진짜요. 진짜 그냥 물속에서 걸어다니는 느낌이에요.
진짜 오랜만이라서. 예.
방심했어요.
바로 옆이야. 여기.
여기요?
여기. 여기, 여기. 아, 카드 줄게. <laughs> 잠깐만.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응.
多少钱? <laughs> 아, 뭐야 원래?
따라오라.
따라오라.
맞아요.
엄청 시원. 뭐야?
들어가 봐.
뭐야 이렇게.
<laughs>
이렇게.
왜? 왜 웃어? <laughs> 예쁘지 않아?
어떻게 했어? 나보다 더 잘하면 어떡해? 어? 유키야, 나보다 더 잘하면 어떡해? 어?
너 너무 못돼서 자기 했어.
어.
<laughs> 아니야, 가봐, 가봐.
유키야, 이거 완전 준비했어.
어때?
어, 이거 완전 감동받네.
어때?
어, 당연히 yes죠?
어때? 예쁘지?
언제 이렇게 준비했어? 깜짝 놀랐네. <laughs>
<laughs> 나 잘하지?
유키야, 너 이렇게 감동받게 할 거야?
<laughs> 나 잘하지?
고마워.
<laughs> 예쁘지, 여기?
<laughs>
완전 색깔 다 잘 맞았어, 아니야? 방이랑도.
그니까 눈물 나게 하면 안 되는데.
그치? <laughs> 너 울어?
<laughs> 감동했어. <laughs> 언제 와서 이렇게 준비했어?
진짜? 진짜? 나 혼자 이러면 더운 날씨 이거 다 사고 두고 왔지.
좀 시원한데?
아니, 밖에 덥거든?
<laughs> 알겠어. 오, 고마워요. 당연히 유키랑 결혼하대 yes.
진짜?
라고. <laughs> 당연하지.
아니, 이게 내 답이야.
아, 내가 물어본 거지, 맞죠? 전에 했던 거에 답이야?
<laughs> 맞아. 한 번 더 대답해줄게.
제대로 답해줘서 고마워요.
<laughs> 아니에요.
<laughs> 아,
<laughs> 저기 그거 꺼내줘봐.
이게 뭐 청첩장 있는데?
<laughs>
이건 뭘까요?
잠깐만.
응?
이거 먼저 봐.
이거 먼저 봐?
응.
<laughs> 왜 이렇게 혼신고했어?
아니, 내 사진 보여주면 안 되지.
신고했어. 드디어 내 이름 있네?
맞아. 여기 이름 있어.
오, 뭐 이렇게 내 거다, 씨.
나 오늘 아침 가서 만들었어.
오늘 한 거 이거였어? 세금 아니고?
어. <laughs>
이렇게 엄청 바쁜 줄 알았는데. 봐도 돼?
어.
<laughs> <laughs> 나도 많이 사랑해.
진짜?
응.
<laughs>
그거 언니가 준비했어.
좋았어? <laughs> 나도.
음, 왜 이렇게 눈물 나게 하면 어떡해.
진짜? 좋아.
<laughs>
<laughs> 나는 프로포즈 안 울었는데? <laughs>
이뻐.
괜찮았어?
너무 감동했어.
진짜? 예뻐?
아, 상상도 못했네.
근데 이거 다 사성 선생가 만들었어.
어. 진짜?
왜냐면 방금 이거 다 못 찍어서 다시 찍으려고.
홍보했어? 유키가 앉으래요.
<laughs>
<laughs> 이렇게 예쁘게 다 꾸며줬습니다.
맞아요.
행복해요. <laughs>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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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놀랐어.
나 잘하지?
응. 상상도 못했어. 원래 유키가 계속 이거 할까 말까 계속 한국에 있을 때 물어봤거든요.
<laughs>
그래서 유키가 그러면 그냥 호캉스 하기 싫은가 생각했는데 사실 이거까지 다 페이크였대. 거짓말 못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엄청 잘하네. 고마워요.
예쁘다.
여기 잠옷도 있어서 이렇게 원피스 돼 있어.
일본 사람 돼버렸네.
여기 좀 일본 사람들 많이 오는 호텔이라서 저희 들어갈 때도 곤방와 하더란데요.
맞아요.
유키가 이렇게 저 이렇게 서프라이즈 한다고 풍선도 이렇게 예쁘게 침대 이렇게 예쁘게 했어요. 원래 유키 계획은 풍선이 이렇게 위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공중에 이렇게 하는 거였는데 유키는 이게 풍선이 뜨려면은 헬륨 가스가 있어야 되는 건 몰랐대요. 그냥 풍선 후후 하면 이게 뜨는 줄 알았대요.
<laughs>
저 이제 이런 사람이랑 결혼해도 되는 걸까요, 여러분? <laughs> 헬륨 가스도 모르면 어떡해?
당연하지. 아니, 일단 그 영상 보고 상상해서 그런 줄 알았잖아.
무슨 바람 후후 하는데 어? 저걸 어떻게 그냥 떠요? 이렇게 헬륨 가스 해야지.
귀여우니까 봐줍시다. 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 <laughs> 이따가 또 저희는 내일도 스케줄이 있기 때문에 열심히 열심히 내일을 위해 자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호텔 또 가야 돼요, 그렇죠?
맞아요.
안녕.
안녕.
도착했습니다. 바로바로 아이폰 15 프로 유키가 대만에서 가져왔어요. 자, unboxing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렇게 열리네. 네요.
열어봐.
열어보는 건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laughs> 핸드폰 이렇게 무겁다고 했는데 얼마나 무거운지. 오,
진짜 무거워.
그래도 엄청 가벼워.
조심해.
프로에서 엄청 가벼워진 거야. 이거 20g 가벼워졌어.
진짜?
이거 열어볼게요.
응, 그거 아직 안 열었어. 어때?
예쁘다. 영롱하다. 색깔 너무 예쁘게 나온 것 같아.
맞아.
근데 사실 전 10R을 썼기 때문에 무게가 사실 그렇게 차이 나진 않아요.
진짜?
크기도 비슷하네. 엄청난 발전이다. 10에서 15로. 잘 쓸게요.